경희대 정도 올 때는 오히려 대로변보다는 뒷골목에 아까 월세 150 이하 작은 가게들 해서 대신 앙증맞고 뉴스코드가 있고 여학생들이 좋아하는.
음. 아, 그러게요.
근데 문 사장은 여학생들한테 인기 있을 것 같아.
그럼요.
창업통TV입니다. 경희대 뒷골목에 왔습니다. 경희대 뒷골목에서 우리가 대로변에서는 찾을 수 없었던 이 창업의 목마름을 과연 해소할 수 있을지, 이 뒷골목 분위기 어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창목남입니다.
예.
<laughs> 아, 일단 너무 조용하고요.
<laughs>
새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새소리.
예, 지금 오후 5시인데 왠지 새소리가 예,
5시 반. 아니 근데 나는 이게 골목이 주는 운치가 오히려 경희대 사람들은 대로변을 안 가고 이 뒷골목으로 가는구만.
맞아요. 그러네요.
근데 이 골목으로 쭉 가면 모르긴 해도 회기역으로 가는 길이 있을 거야, 분명히.
그런 비밀 통로가
그렇지. 그래서 대로변으로 가지 않더라도 쭉 가면 회기역으로 이어지고 여기서 저기 휘경동까지도 걸어갈 수 있는.
지름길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경희대 뒷골목에 와도 브랜드도 있고 요즘 대학가 상권, 전국에 4년제 대학이 한 200개인데 대학가 상권에서 가장 많이 생겼던 게 이런 카페였던 것 같아요.
카페 분위기 좋은데요.
이런 카페. 근데 지금 보면 오리지널 유러피안 카페라고 돼 있지만 이게 사실은 스터디 카페거든, 스터디 카페.
음, 아, 스터디 카페.
그러니까 스타벅스하고는 결이 좀 다르고 하지만 분위기는 더 좋은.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이런 가게들 아마 대학가 상권, 골목 상권.
음,
그래서 여기는 지금 골목이니까 1층이지만 지하나 2층에 이런 거 되게 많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마 이 골목에 과연 요즘 틈새 아이템은 뭔지, 이 경희대 숨은 진주는 과연 뭔지 한번 지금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음, 가시죠.
오케이, 한번 이 가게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까 요 경희대 쭉 오면서 내가 요즘 시장 조사할 때 많이 보는 사이트 중에 하나가 블랙키위하고 썸트렌드 많이 봐요.
음,
근데 블랙키위에서 아까 회기역을 딱 검색을 하면 블랙키위에서 제일 많이 검색하는 게 회기역 맛집, 회기역 1호선, 회기역 카페, 회기역 소개팅.
아, 소개팅, 고등학생들?
<laughs> 소개팅. 회기역 소개팅 한다는 거. 이거 특이하다.
대학생은 아니죠?
그리고 회기역 경춘선.
아, 괜찮은 있죠.
여기가 경춘선.
아, 맞아요.
그 회기역 놀거리, 회기역 쭈꾸미. 회기역 파전 없고 쭈꾸미가 떠.
아, 파전 아예 없네요.
<laughs> 없어. 그리고 회기역 김밥, 회기역 곱창, 회기역 고시원.
이 경희대는 오히려 큰 돈을 버는 사업보다는 오히려 뒷골목에서 작은 가게로 좀 명물 가게를 만드는 이런 테마로 하면 나는 충분히 의미가 있다.
음, 음,
이곳 같은 경우는.
음,
그러니까 경희의료원과 경희대 서울캠이 없어지지 않는다.
맞아요.
그러니까 의료원 수요와 여기 서울캠의 여기에 상주인구가 그냥 학생 수 대학원생에서 2만 명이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학생 2만 명이 어느 정도냐면 홍대가 상주인구 학생 수로 보면 1만 명이 안 되거든.
아, 그런가요? 홍대가?
홍대는 워낙 근데 외부 인구가 많이 오는 거고.
아, 그러니까요. 거기는 워낙,
아, 그렇지. 외지에서. 근데 여기는 지금 한 2만 명, 홍대보다는 2배 정도 많고 그들이 여기에 그라운드인 거지. 대신 외부 유입률은 별로 없어. 예,
그러니까 홍대는 2호선이 다니잖아요.
그렇지.
여기는 교통이 좀 불편해요. 예, 저도 오는데 좀 힘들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결국은 경희대 같은 이제 창업자 입장에서 보면 어차피 뭐 홍대나 성수 같은 데는 그냥 투자 비용 3, 4억은 마음대로 꽂을 수 있다. 이러면 그런 데 갈 수 있겠지만 경희대 정도 올 때는 오히려 대로변보다는 뒷골목에 아까 월세 150 이하 작은 가게들 해서 대신 앙증맞고 뉴스코드가 있고 여학생들이 좋아하는.
음, 아, 그러게요.
근데 문 사장은 여학생들한테 인기 있을 것 같아.
그럼요.
<laughs> 야, 경희대 뒷골목 딱 눈에 띄는 아이템 딱 있는데?
마, 마라 있어요, 마라.
마라.
음, 가지 마라.
아니 그러니까 나는 마라가 <laughs> 마라가 나는 우리나라 사실 마라 이전에 훠궈 있었잖아.
<laughs> 그죠. 훠궈, 원래 훠궈가 정통이죠.
훠궈. 훠궈. 어, 그렇지. 훠궈. 그래서 야, 중국 가면 맨날 야, 하얀 국물, 빨간 국물.
음, 반반.
어, 그렇죠.
<laughs>
근데 이제 마라라는 테마가 오면서 마라가 처음에 그때 건대라든지 그다음에 영동시장 일대 마라 국물 뭐 이런 거 많이 생겼는데 이게 누구나 반짝 아이템이라고 얘기했는데 아직까지 반짝하지 않고 있어.
맞아요.
지금
마라를 대학생들이, 여학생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만 하더라도 지금 딱 봐도 하나, 둘, 셋, 네 개 매장 딱 보이거든.
음, 저 앞에도 또 있고.
어, 네 개 매장.
예.
그러니까 지금 이 마라가 일단 경기가 불황일수록 자극적인 맛, 매운맛.
음, 땡기는 맛.
그렇지.
어,
근데 단순히 그러다 보니까 남성보다는 여성인데 이 마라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유행한 것은 사실은 여성들보다 더 무서운 게 요즘 10대라고 그러다 10대.
10대들, 초중.
초등생. <laughs> 그래서 초중생들이 마라 먹고 그 다음에 저기 탕후루.
탕후루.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이게 그래서 아 그렇지.
예, 그게 유행이었죠. 예. 어.
근데 이게 창업자 입장에서 마라는 이게 진짜 코스트가 진짜 낮거든.
음.
원가가 내가 그때 조사했을 때 매출액 대비 코스트가 20%대였어.
아, 그런가요? 원가가?
원가가 높지 않아. 왜냐하면 다 냉동이고 야채고 전부 냉동이야.
와. 아.
100%. 그러다 보니까 원가가 20%대 25%를 넘지 않았어.
음. 음.
그러니까 창업자 입장에서도 매출액 대비 순이익이 되게 높은 아이템. 그러니까 마라 중에서 우리나라 지금 1등하는 브랜드가 마라쿵푸가 우리나라 회사가 아니야.
음음. 아, 그러면 어디 건가?
중국 회사야.
아, 중국, 중국?
아, 마라쿵푸가 우리나라에서 1등 하는데 그 중국 회사란 말이야.
아.
이게 그래서 야, 역시 마라는 경희대 같은 이런 뒷골목에도 야, 이런 곳에 네 군데나 자리한 거 보니까 야, 마라의 수명은 야, 그래도 당분간 좀 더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참. 음. 더 갈 것 같아요.
아, 나는 마라 싫은데.
아, 저도 싫어요.
<laughs>
아, 근데 초중생들이 좋았다가 대학교까지 와서 흘러가기 때문에 앞으로 한 10년, 20년은 가지 않을까.
어, 어. 아, 그럴 수 있겠다.
예.
아, 어려서부터 길들여졌던 것을 직접 자기들이 남친하고 와서 먹는다는 얘기지.
네. 그렇죠.
야, 특이한데? 또 한번 가볼까?
예.
야, 야, 마라가 있고, 와, 저 옛날 브랜드 다 있어.
봉투 있고요.
봉추찜 다. 어,
여기 참 옛날 브랜드를 많네.
어, 그렇지. 야, 그런 측면에서 마라하고 다르지만 이 도삭면 같은 경우는 이게 도삭면, 도삭면.
도상면. 예.
이 도삭면 같은 경우는 야, 이게 중국에서 이렇게 쫙쫙 넓으면서 요 칼로 짝짝짝짝 하면 수제비처럼 떨어지는.
면이 이게 넓은 거잖아요. 아, 맞아.
아, 그렇지.
짝짝짝짝.
이거 되게 이름 자체가 특이해서.
음.
근데 야, 이 뒷골목에 도삭면 프랜차이즈 매장이 있다는 게 되게 특이한데.
호랑이랑 그걸 합쳤습니다. 이름이.
그러니까 호랑이 도삭면. 야, 마치 호랑이의 간식 같네.
우리나라의 도삭면이랑 같은 호랑이.
아. <laughs> 근데 아무튼 전반적으로 중국 아이템이 강한데 되게.
<laughs> 예, 와, 이 분위기가 그러네요.
어, 그래서 도삭면과 꼬바로, 양꼬치처럼 꼬바로, 그 다음에 아, 중국 도삭면, 야, 어,
음. 아니, 그러니까 이 일대가 마라탕, 도삭면, 중국 뭐 이런 것들.
맞아. 그렇지.
음.
그러면서 아이스크림, 비벼 먹는 뚝배기.
음.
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하나같이 뉴스가 돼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예. 아, 근데 여기 근데 지금 분위기는 근데 일식 어떤 그런 분위기는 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다른 골목에 있을까요?
비벼. 오히려 중화풍.
그러니까요. 중화풍.
중화풍이 되게 강한데?
예.
중화풍, 동남아, 이런 쪽이 오히려 강한 게 되게 재밌네.
음.
그리고 야, 저 보드 카페. 이거 보드 카페가 무슨 저 보드 카페 가본 적 있어?
아, 예. 아, 보드 카페는 안 갔는데 다른 좀 비슷한 데 갔어요.
어. <laughs> 아, 그러니까 보드 카페 어떤 건지 알지?
예.
아, 그러니까 요즘 우리 시대에 연애하던 시절에 저 청춘들이 그 당시에 PC방 가고 뭐 이렇게 이런 데 갔듯이 지금 요즘 친구들 20대들이 그 보드 카페 가서 시간 보내는 친구들 진짜 많았어.
알죠. 음, 생각 외로 많이 가더라고요.
많이 가.
이게 싸요. 한 시간에 1,000원?
그렇지. 맞아.
1,500원? 뭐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서 놀거리가 많아.
한 100여 가지의 보드가 게임이 있으니까.
어, 그리고 게임하면서 열심히 내가 볼 때는 게임보다는 아마 연애가 목적일 거다.
그리고 보드 카페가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음식도 다양하게 있대요.
어, 어, 맞아.
맛있는 음식들을 많이 만든대요.
창업시장에서는 저 인테리어 비용 너무 많이 들어. 인테리어 비용 엄청 많이 들어가는.
음,
그 인테리어 비용 거의 2억 5천 3억 이렇게 투자하는 총 창업비가.
음.
그래서 야, 저 1층 아니고 지상층에 들어가서 경기가 어려워도 이렇게 저런 놀이문화 이런 거는 젊은이들한테 필요하구나.
저도 되게 그런 게 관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놀거리 되게 중요해.
놀거리.
시설업인데 문제 시설업은 시설 투자비 많이 들어가고 시간이 지날수록 감가상각 때문에 치고 빠지기가 좀 어렵다는 게 이게 늘 어려운 거지.
음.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뿐만 아니라 이제 나이 든 사람들도 많이 생기는데 그분들이 놀 데가 없어요.
음, 그렇지. 맞아, 맞아.
그분들도 놀아야 되거든요.
놀아야지. <laughs> 맞아.
<laughs> 예.
그러니까 나이 든 사람들의 놀이터를 만들면 되겠네.
그렇죠. 맞아요. <laughs>
맞아. 한번 더 볼까요? 그리고 도모자치, 친구, 친구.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여기도 지금 지하듯이 여기는 2층이야.
2층이네요.
어, 어, 2층이고, 야, 여기 음,
고기야 미안해가 뭘 파는지 아세요?
생선이네?
생선이에요. 맞아요.
<laughs> 딱 보니까 물고기야, 물고기.
고기가, 한우가 물고기예요. <laughs>
아, 재밌다. 특급 호텔 일식 주방장. 어,
좀 유명하더라고요, 여기도.
어, 그렇구나. 어, 진짜네. 야, 역시 대학가 상권에는 이런 상호 하나 짓는 게 너무 중요해.
그럼요.
상호 하나 짓는 게.
의대생들이 많이 간대요.
아, 이거 딱 소주 한 잔 먹기 딱 좋아하는, 소주 한 잔 먹기 딱 좋아하는 그 특급 모텔 출신이야. 호텔이 아니고.
<laughs>
<laughs> 뭐야? 특급 모텔 출신의 일식 주방장.
<laughs> 일부러 저렇게 한 것 같은데.
일부러 재밌는. 그리고 고기야 그러면 소, 돼지, 닭, 오리를 생각하는데 물고기야.
그러니까 특급 모텔 어딘지 안 적어놨고 특수부대 어딘지 안 적어놨어요.
아, 그렇지.
그래서 특수부대 취사병 출신.
믿을 수 없어요. <laughs>
야, 이거 너무 재밌다.
음,
역시 대학가 상권다운. 그래서 서러워도 할 수 없다.
음, 음.
미성년자 알코올 금지.
<laughs> 재밌네요.
<laughs> 아, 정말 재밌는 매장.
네. 아, 아.
오케이. 야, 오늘 그 경희대 이런 뒷골목에 앙증맞은 가게들, 그 다음에 경희대 뒷골목이 그 다음에 앞골목보다는 나은 것 같아.
더 아기자기하고 더 친구들도 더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 그리고 재밌는 것은 경희대 뒷골목에 역시 밥집보다는 술집이 더 훨씬 더 많고, 그 다음에 밥집 중에서도 자극적인 중화풍, 뭐 홍콩, Chinese, 마라 이런 거 되게 뒷골목에 많고, 그렇지.
음, 음. 중화풍이 좀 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월세 자체도 그렇게 뒷골목은 비싸지 않기 때문에 역시 경희대 상권은 이 창업에 목마른 입장에서 <laughs> 봤을 때는 <laughs> 여기는 조금 주의 깊게 지켜볼 여지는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저 앞골목에 대로변은 저 빈자리가 많아요.
아, 대로변.
예, 근데 골목으로 들어오니까 없어요.
빈점포가 없어.
없어요.
맞아.
어떡하죠?
이거 뭐냐면 의외로 저는 틈새 골목인 게 맞아, 여기는.
음,
그리고 이제 뒷골목을 통해서 회기역으로 다 가고 있기 때문에 대로변은 빈점포가 많다는 것은 지금 비싼 월세 대비 매출액을 담보 못하고 있다는 거고, 업종 선택의 폭도 한계가 있고.
맞아요.
근데 오히려 경희대 상권은 역시 앞골목보다는 뒷골목인 것 같아요.
대학 상권이 아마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요즘.
오케이, 오케이. 단지 하나 딜레마는 방학을 어떻게 이겨내느냐.
아, 방학엔 놀러 가야 됩니다.
그 방학의 노하우를 우리 경희대 상권의 선수 사장님 한번 붙잡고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예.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아, 진짜, 진짜, 진짜. 아.
<laughs> 예. 아무튼 오늘 경희대 뒷골목의 숨은 매력 여기까지고요.
음.
경희대에 관련한 또 다른 선수 사장님 찾아가서 한번 저희가 과연 이 경희대 상권에 살아남을 수 있는 노하우가 뭔지 한번 그것도 한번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집중해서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정리할게요. 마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